쌓인 피로 날려주는 원기회복에 좋은 음식 네 가지. 피로가 많이 쌓이면 몸이 무겁고 집중력도 떨어지고 쉽게 지치게 되죠. 무기력함과 함께 면역력도 약해져 건강에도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데요. 이럴 땐 원기회복에 좋은 음식을 잘 챙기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. 쌓인 피로 날려주는 원기회복에 좋은 음식 네 가지 빠르게 알아볼게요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건강이 재산이 됩니다. 첫 번째, 귀리. 귀리는 식이섬유와 비타민 비군이 풍부해 에너지 생산을 촉진하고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. 두 번째, 다크 초콜릿. 다크 초콜릿 속 항산화 성분과 마그네슘이 스트레스를 줄이고 체력 보충에 효과적입니다. 세 번째, 고구마. 고구마는 천천히 소화되는 탄수화물과 비타민, 미네랄이 풍부해 지속적인 원기 회복에 좋아요. 네 번째, 장어. 장어는 비타민 에이, 디, 이와 단백질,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해 체력 증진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. 요즘에는 비린내를 깔끔하게 제거한 장어 진액도 있어 거부감 없이 편하게 즐길 수 있다는 점 기억하세요. 장어 진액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아래 프로필을 참고하세요.